꺾고 유지하고 유지하고.
유지하고.
그렇죠. 자, 1호는 됐다. <laughs> 자, 1호는 하나, 둘. 오, 나아지고 있어, 나아지고 있어.
어.
그렇지. 안녕하세요, 소라TV입니다. 자, 오늘도 퍼펙트 테니스장에서 퍼펙트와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 우리 오사카 여행을 갔다 왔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언니랑 이제 이번에 촬영을 하게 돼가지고 언니 일단 자기소개 먼저 한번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현지라고 하고요. 소라 코치님이랑 같이 오사카를 다녀왔는데, 요즘 테니스를 열심히 치고 있고, 고양시 여복세요라는 클럽에서 테니스를 치고 있습니다.
되게 저도 들어봤는데 되게 잘 치시는 이제 여자 동호인 선생님들이 많이 계시는 곳 아닌가요?
네, 요즘에 다들 대회도 열심히 다니고 매주 열심히 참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최고 성적, 네.
저요? 제가 제일 못해요.
<laughs> 자, 노코멘트, <laughs> 노코멘트인 걸로 하고요.
<laughs> 비밀. <laughs>
자, 오늘 혹시 one point 받고 싶은 부분 있으세요?
서브.
서브.
서브 영상을 봤는데도 그래도 또 받고 싶어요. 서브랑 스매시.
아, 서브랑 스매시. 아, 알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그래도요?
언니. 언니 서브가 나쁘진 않아요.
네.
약간 강력한 서브를 못 넣는 느낌이죠.
강력한 거랑 제가 원하는 코스라도 좀 다양하게 넣고 싶어요.
지금 일단은 언니가 지금 서브를 했을 때 뭐가 좋냐면 여기서 기다렸다가 한 번에 돌아서 힘을 내는 요게 진짜 좋아요.
네. 네.
원래는 많은 여성 동호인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내려놓고 밑에서 이렇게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래도 언니는 여기서 한 번에 이렇기 때문에 서브가 코스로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막 약하게 가진 않잖아요. 퉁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요. 그게 여기서 돌려나가는 힘을 굉장히 잘 써서거든요.
네네.
자, 언니 여기서 일단은 할 때 일단 기본 자세만 먼저 좀 봐드릴게요.
네.
자, 다리 한 번만 앞으로 가보세요. 꺾어줄 거예요.
네.
그리고 꺾어서 이걸 유지해서 뺄 거예요. 꺾은 채로.
유지해서.
유지해서 빼면은 모양이 어떻게 돼요, 언니? 이렇게 되죠. 손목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네.
근데 언니가 지금 여기서 위에서 이렇게 돼 있어요. 아예. 그러니까 이걸 내가 돌릴 때 어떻게 되냐면 뒤로 이렇게밖에 못 도는 거야. 여기서 봐봐요, 언니. 어떤 느낌이냐면 <laughs> 여기서 머리를 쓰다듬으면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언니는 여기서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뒤집어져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네.
이렇게.
아.
이렇게. 그렇게 쓰다듬고, 자, 여기서, 근데 여기서 이 느낌이 여기서 하나, 둘, 이게 아니라 여기서 돌린다는 느낌으로 돌려서 나와야 돼. 여기서 쓰다듬고, 여기서 바꿔서 밑에서 손목을 바꿔야 돼. 밑에서. 그치, 밑에서 손목을 바꿔서 힘을 내야 돼요. 자, 손목. 자, 손목 거기서 유지.
하나. 근데 이제 여성분들은 또 그리고 리듬을 타는 게 진짜 중요해요.
네, 근데 리듬 못해.
하나, 뺄 때 여기 하나.
하나,
하나, 그리고 둘 하면서 이 다리가 하나 하고 둘 하면서 들어가야 돼요. 하나, 자, 하나, 둘.
하나, 둘.
자, 근데 여기서 뒤로 너무 많이 나가면 안 돼요. 이렇게.
아, 아, 아.
언니, 그래서 여기 살짝, 살짝, 살짝 약간 요 엉덩이만 빠진다는 느낌이에요.
<laughs>
그쵸, 그쵸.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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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하나 하고 둘. 하나, 유지해서 둘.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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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여기서 언니, 이거를 그냥 크게 하나, 밑으로.
네. 하나,
그렇지. 그러고 바로 둘.
둘.
다시.
다리를 모아야 되나요?
원래 안 모으시죠?
네.
안 모으셔도 돼요.
아마
근데 안 모아도 되는데 다리 모양만 살짝 앞으로 쪽으로만 해주세요. 이 앞으로 쪽이 아니라 약간 앞쪽으로 가게.
앞쪽으로 가게?
여기서 약간 앞쪽으로. 야, 발을 약간 열고 너무 많이 열면 안 돼. 그리고 이 뒷발 있죠? 이 뒷발이 뒤로 가야 돼요.
네. 뒤로? 뒤로?
앞발보다 뒤로. 앞발보다 뒤로.
앞발보다 뒤로.
네, 앞발보다 뒤로 가야 돼요.
아, 뒤로.
네, 여기 뒤가 아닙니다.
네.
여기 뒤에요.
<laughs> 네.
자, 그렇지. 그렇게 돼서 하나 하고 둘 하면 앞으로 가서 여기서 하나, 둘 이러거든요.
아, 네.
자, 하나, 둘 하고 여기 손목 세워, 세워. 하나, 둘.
세워.
아니, 아니요. 지금 뒤에 봐봐요. 이렇게 돼 있죠?
네.
이렇게 세워봐요.
헐.
그쵸?
네.
<laughs> 다시, 다시.
<laughs> 세웠다 생각했어.
하나, 둘, 셋.
하나, 셋.
그런 느낌인데 이거를, 그쵸.
손목을,
손목이 진짜 중요해요. 왜냐면 이거 손목 이렇게 해놓으면은 알아서 이렇게 이쁘게 올라가죠.
네.
근데 여기서, 여기 봐봐. 여기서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여기서 빼실 때 힘을 딱 빼보세요. 그렇지. 그렇게 자연스럽게 힘을 딱 빼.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빼. 딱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우와. 오, 오, 오.
지금 좋아요, 좋아요. 다시. 자, 손목 꺾고 하나. 다시 손목 꺾고 하나, 둘.
우와.
지금 너무 좋거든요. 근데 여기서 진짜 조금만 더 꺾으면 될 것 같아요.
오, 오.
지금 아직도 빰! 이 정도거든요.
아, 네.
진짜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데 여기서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요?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그치. 여기서 이렇게 지금 되고 있거든요.
네.
살짝만, 요 정도만이라도.
음,
요렇게까지 될 필요도 없어요.
네.
요렇게, 요 정도만 살짝만 꺾어볼게요.
음.
쓰다듬는다. 쓰다듬는데 여기를 많이 내려야 돼.
쓰다듬는다.
내가 생각한 거보다.
생각한 것보다 많이
언니 지금 여기서 하나 반만 내려간 다음에 이렇게 가거든요.
아, 아.
여기서 하나 하고 힘을 빼봐. 하나 하고 힘 빼봐요.
아, 힘을 빼고.
그쵸? 여기서 힘을 빼고, 아니 힘을 뺀다는 느낌으로 온 거예요.
<laughs> 진짜 빼지.
<laughs> 자, 지금 일단은 여기서 하나 하고 힘을 빼면 이만큼 내려가죠. 그 다음에 스윙 이렇게 해볼게요. 하나, 힘 빼고 둘. 그렇지. 다시 하나, 힘 빼고 둘.
하나,
그렇지.
힘
이것만 하면 스매싱 금방 해요.
빼고, 유지하고.
그렇지. 꺾고 유지하고 유지하고. 그렇죠. 자, 1호는 됐다. <laughs> 자, 1호는 하나, 둘.
야,
오, 나아지고 있어, 나아지고 있어. 그렇지. 리듬도 하나, 둘. 그리고 언니 여기서 이제 나중에 리듬 연습을 꼭 하셔야 돼요. 가셔서 리듬 연습을 어떻게 할 거냐면, 자, 하나 하고 둘 하고 몸이 이렇게 약간 되어 다리를 안 모아도 하나 하고 둘 이렇게 앞으로 가야 되는데 언니 지금 이렇게 뒤로 해놔, 몸을.
네. 네. 뒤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로 해놓으니까 이렇게밖에 안 되거든요. 내가 여기서 앞으로 돌아가면서 넣어야지 이렇게 힘이 나지. 그 토스 지금 너무 좋아요. 근데 토스가 혹시나 약간 흔들린다 싶을 때는 이 토스가 날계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날계란을 던져가지고 안 깨트리고 잡는다. 날계란. 그리고 이게 몸이 이렇게 뒤로 가면은 내가 이 몸을 써가지고 몸을 이렇게 써가지고 토스를 띄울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던지게 되냐면 휙 이렇게 던지게 돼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내가 긴장하거나 이랬을 때 토스가 잘 안 올라가서 계속 잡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몸을 쓰는 건 되게 중요해요. 여기서 하나 하고 둘 하면은 내 몸이 어떻게 돼? 앞으로 가죠.
네.
그러면은 토스도 여기서 하나 하고 내 몸이 앞으로 가면서 요 힘으로 하나 하면서 둘 이렇게 연습해야 돼요.
하나,
하나, 둘. 근데 여기서 뒤로 가면서 던지면은 내 온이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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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던지는 거예요.
하나,
이렇게. 다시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그 리듬을 계속 연습하셔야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지금도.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다시. 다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laughs> 이 손가락 있잖아.
네, 네,
얘 지금 얘가 이쪽으로 내리세요. 그쵸?
네, 네,
얘가 내리세요, 이쪽으로. 여기서 이렇게 이 엄지로 이렇게 까지 말고 여기 이 검, 요 있죠? 얘가 이렇게 당기세요, 이렇게.
네. 땡겨. 뒤로 이렇게 눕히지 말고
뒤로 이제 엄지로 하니까 뒤로 이렇게 되는 건데 이 검지로 요걸로 여기서 요걸로 이렇게 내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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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뒤로 내려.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자,
내려! 야!
아니야, 언니 잠깐만. 이거를 손목을요, 약간 이렇게 유지할게. 요 정도 이렇게 이렇게.
네,
여기서 요 얘가 이렇게 내리세요.
네, 네.
이렇게. 믿습니다.
아! 아니에요?
이거 오늘 안에 안 끝나. <laughs> 이거 오늘 안에 안 끝나.
아!
어? 셋. 다시 여기서. 그럼 볼박스 앞서서 이제 뭘 할 거냐면 이렇게 이렇게 내가 돌리고 시작할 거야. 여기서 머리 싸주면서 요거 이렇게 해서 몸 풀고, 그렇지, 그거 다시 좀 자연스럽게 계속 돌게. 그렇지. 언니 이거를 밑으로 해봐. 밑으로 그냥 이렇게 계속 돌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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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언니 돌리고 해야지. 갑자기. <laughs> 다시요. 다시. 하나, 그렇게 하고, 그렇지.
이렇게.
하나 하고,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언니 지금 스윙 너무 예뻐요. 자, 그거 그렇게 연습을 하고, 두 번째로는 여기서 볼 박스 갖다 놓고 여기서 올려놓고 이렇게 손목 이렇게 올려놓고, 자, 앞발 한번 들고 뒷발을 이렇게 하면서 앞발, 뒷발 하나. 다시 여기서 앞발 들고 다시 뒤로 앞으로 가면서 하나, 둘, 셋. 요렇게 연습을 한 다음에 이제 제대로 여기서 하나, 하나, 둘, 셋. 요렇게 연습을 해야 돼요. 근데 언니가 혼자서 이거 할 때 처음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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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히 언니가 이제 단계가 있잖아요. 그럼 당연히 언니가 지금 전보다 훨씬 잘하고 있는 건데, 제 눈에는 어떤 게 정자세인 걸 아니까 자꾸 이제 채찍질을 한 거긴 한데, 그래도 진짜 잘하셨어요, 오늘.
네.
근데 그리고 이게 한 번에 되면은 말이 안 돼요.
감사합니다.
사실 완전 사기 캐릭터이기 때문에 스매싱이랑 서브 메커니즘은 진짜 어려워요, 이게. 은근히 쉬운 것 같으면서도. 근데 정말 좋은 거는 서브 이게 되면은 스매싱도 그냥 돼요. 그래서 서브 좋으신 분들은 스매싱이 자연스럽게 좋잖아요.
네.
서브 좋은데 스매싱 안 좋은 사람 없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세트로 꼭 연습을 하실 때 일단 언니도 가서 여기서 머리 쓰다듬는 거 하는 거 있잖아요.
네.
거울 보면서.
네.
그리고 제가 이거 영상 보면서 언니가 어머 어머 이러실 수가 있어.
영상
아니 나 했다고 했는데.
엄청 돌렸다 생각했어. 엄청 쓰다듬었다.
그리고 언니 이거 제가 볼 때 언니가 이렇게 앞으로 오는 요 습관만 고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아, 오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제가.
오늘. 아니, 소라 코치님 다 잘 고쳐주셨는데. 그래도 저는 만족했어요. 왜냐면 파워도 달라지고 좀 정확도도 달라진 것 같아서 저는 역시 코치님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발전해서 나중에 또 더 잘하는 모습으로 소라 코치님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부상 없이 행태질태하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영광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